RWA 토큰화가 가져올 거래 규모의 증가는 수백 배, 수십조 달러 수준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기존 실물 경제의 거대한 자산 규모를 디지털 금융 생태계로 끌어들이는 획기적인 패러다임 변화로 간주됩니다. 전통 금융 자산 시장이 워낙 거대하기 때문에 RWA가 이중 극히 일부만 토큰화되어도 폭발적인 규모 증가를 가져옵니다. 리플 and BCG 공동 보고서는 2033년에 18.9조 달러 예상. 일부 분석가들은 2030년 30조 달러 예상. 현재 2024년 중반 기준 현재 on-chain RWA 규모는 약 240억 달러 수준입니다. 성장률 2030년 16조 달러. 달성은 현재 대비 약 660배 이상의 규모 증가를 의미합니다. RWA가 거래 규모를 폭발적으로 키우는 이유 3가지. RWA가 실물 경제의 거래 규모를 획기적으로 확장시키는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비유동 자산의 유동화. 부동산, 사모펀드, 국채 등 비유동성 자산인데 토큰으로 쪼개면 소수점 단위로 소액 투자가 가능해지고 블록체인 상에서 24시간 실시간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그 결과는 잠겨있던 자산이 시장에 풀려나면서 거래 빈도와 총 거래 규모가 천문학적으로 증가합니다. 2. 비용 절감 및 접근성 향상. 토큰화는 기존의 복잡한 중개자를 smart contract로 대체하여 거래 비용 수수료를 대폭 절감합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블록체인 플랫폼을 통해 국경의 제약 없이 미국 국채, 유럽 부동산 등에 쉽게 투자할 수 있게 되어 전 세계적인 투자, 자금 유입을 촉진합니다. 3. DeFi로의 기관 자금 유입. 기존 DeFi 시장은 가상자산 자체의 변동성이 높았지만 RWA는 미국 국채 이자 수익과 같이 현실의 안정적인 수익을 DeFi로 가져옵니다. 블랙록, JP모건과 같은 대형 금융기관들이 RWA 기반의 펀드를 출시하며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수백조, 수천조 원 규모의 기관 자금이 RWA를 통해 블록체인 생태계로 흘러들어오게 함으로써 시장의 규모를 근본적으로 키웁니다. 결론적으로 RWA는 전통 금융의 거대한 자본과 블록체인의 혁신적인 효율성을 결합시켜 기존에는 상상할 수 없던 수준으로 글로벌 거래 규모를 확장할 핵심 동력입니다.